진짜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가야 할 돈이 복잡한 절차와 정보 부재로 눈먼 눈이 되어 사라지는 현실. 공무원의 편의 때문에 생긴 이 사각지대를 이재명 대통령이 파고드는데.
신청주의 그건 매우 잔인한 제도 아닌가요? 그냥 대상자가 되면 당연히 지급하고 최선을 다해서 못 받는 건 알 수 없지만 신청 안 했다고 안 주고 이러니까 그 지원 못 받아서 죽고 그러는 거잖아요. 그죠? 신청주의로 하지 말고 자동 지급하는 제도로 바꾸면 정부 지출이 늘어날까 봐 그런 건가요? 아니면
지출의 문제는 아닐 거고요. 지금 이제 법상으로는 대부분 신청을 기본으로 하고 사실상
수혜를 거부하는데 왜 강제로 주냐 그럴까 봐 그런 거예요?
그러니까 법상 절차입니다. 이제 근데
아니, 그러니까 법만 바꾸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?
그거는 이제 본인이 복지 수혜에 원하는지 아는지는 확인하는 절차는 좀 필요할 것 같은데
나는 안 받을래는데 왜 줄라 그러냐? 뭐 그럴까 봐 그런 거예요? 그건 아닐 것 같은데. 그거 반납하면 되지 뭐 싫으면.
예, 한 분기별로 한 20만 정도 복지 수요가 있거나 위기에
아니, 이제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그게 아니고 각종 복지정책이든 어쨌든 뭐 정부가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지출을 할 때 대상자가 정해지잖아요. 신청하면 줄 대상자가 정해지는데 그걸 왜 굳이 신청 제도로 운영하냐고 말이에요. 어차피 우리 요즘은 정보화 사회라서 다 알고 있잖아요. 그러면 쫙 지급해주고 굳이 안 받겠다는 사람은 반납하고 그러면 되는데 왜 신청을 굳이 하게 해가지고 행정력을 낭비하냐고 말이죠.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이제 하긴 하는데 신청을 안 하는 사람만큼 재정이 절감이 되니까 그걸 노린 게 아닌가. 그건 아니에요? 진짜로?
제가 아마 제도 설계에 있어서 재정 절약을 염두에 두고 그걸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그런데 그러면 자동 지급으로 바꾸는데 실질적 제약은 없는 거예요?
지금도 이제 복지 지갑이라고 해서
아니, 자꾸 얘기하지 말고. 저는 제도 자체 근본적으로 다르잖아요. 당연히 지급하는 거하고 신청하면 지급하는 건 그건 다른 거지. 그거를 보완하는 건 또 다른 문제고, 지금 제가 드릴 말씀은 지금 정창수 소장 말씀 똑같잖아요. 신청하면 주는 게 아니고 그걸 신청주의라 그러잖아요. 자동 지급으로 대상자가 당연히 준다. 가 왜 안 되냐고 말이죠.